여러분 반갑습니다. 세이빙스토리에서 나오는 생명 화재대피용 생명구조 산소가 나오는 마스크가 있고요. 또 타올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제품을 구매하시면 뜯어볼 수가 없고 오픈이 안 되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떻게 사용하나요? 질문이 많아서 오늘 촬영을 해봅니다. 집에 구비하시고 그냥 소화기 비치하듯이 이제 우리의 안전용품 구비함에 넣어두시면 돼요. 상품에 보면은 중간에 위에도 이렇게 홈이 3개가 있고 옆에도 이렇게 3군데가 홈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쉽게 이렇게 급할 때 오픈하면 되고, 타올 또한 위에 이렇게 하나 둘 셋, 위도 하나 둘 셋 홈이 보이죠? 여기. 그래서 이렇게 쉽게 손으로 오픈됩니다. 자, 마스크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오픈을 합니다. 자, 쉽게 오픈되죠? 마스크를 오픈을 하면 우선 촉촉해요. 수분이 있어요. 자, 바깥 부분 이렇게 묽게 보이죠? 안쪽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크게 어렵진 않아요. 요 안에 있는 스티커를 제거하고 착용하면 되는데, 자, 여기는 줄이 두 개죠. 노란색은 유아, 어린이들이 사면 밀착이 탁 되게끔 끈이 크죠. 흰색은 어른용, 노란색은 어린이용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안에 오픈을 해볼게요. 자, 뜯어보겠습니다. 힘있게 여러분들이 급할 때 착 오픈하는 거예요. 그럼 이런 식으로 오픈이 됩니다. 여기에 산소가 나와요. 예를 들어서 화재가 나면 안 되지만 화재가 났어요. 그럼 여러분들 급하게 마스크를 이렇게 착용을 하시고, 우리가 어떤 수건을 물에 적셔서 코에다 대고 대피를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숨을 쉬어야 되는데 잘 안 쉬어져요. 그래서 숨을 쉬기 위해서 수건을 입과 분리해서 떼게 되면 하는 순간 이 질식사, 매연이 내 몸에 들어오면서 사람의 의식을 잃어버리는 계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중한 생명을 이 산소, 요 산소가 15분간 나올 수 있다고 하니 검증이 다 된 사안이거든요. 마스크만 착용하시면 산소로 인해서 충분히 대피할 수 있다고 보는 제품이에요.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집에서 뭐 뜯어서 이 안에 제품을 물에 넣어 산소가 나오나 안 나오나 체크하셔도 되지만 굳이 뜯지 마시고, 지금은 이렇게 촉촉합니다. 촉촉하고 전화가 왔네요. 여러분들이 이 부분이 산소가 나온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착용하시고 제가 착용을 해볼게요. 손 편안하게 하고 대피 15분간 충분히 대피. 화재가 나면 절대로 안 되죠. 그죠? 하지만 구비하시고 또 하나 정도는 이렇게 가볍잖아요. 요거를 들고 가방에 조금 들고 다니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내가 백화점을 간다, 뭐 쇼핑할 때나 뭐 어디 여행을 간다거나 이럴 때 필요한 제품이에요. 저는 저희 아이들이 여행 갈 때 반드시 친구 개수들을 가방에 넣어줘요. 혹시나 모르니 그런 일이 발생하면 대피할 수 있는 이런 걸 들고 다니자라고 안내합니다. 그리고 타올도 한번 뜯어볼게요.
자, 쉽게 뜯어지죠? 뜯고 타올은 이것도 지금 좀 촉촉해요. 촉촉하고 뒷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여기는 손을 넣게 이렇게 해서 내가 이렇게 입을, 자, 이것도 뜯어볼게요. 근데 여러분, 뒷부분이 영상 찍을 때 너무 뭔가가 버벅버벅 하는 게 있어서 후련부만 다시 촬영합니다. 좀 전에 타올에 대한 스티커를 제거했거든요. 제거하고 나니 여기도 타올도 좀 촉촉한 수분감이 있고, 그런데 이게 손 넣는 부분이 조금 많이 헐거워요. 그러니까 집에 어린이 유아 있으면 최대한 마스크로 준비를 하시는 걸로 하고, 성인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을 잡고 코 부분에 요 산소 요 부분을 대고 숨 쉬면서 이제 혹여나 불이 나거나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지만 혹여나 그런 일이 발생한다면 빠르게 제거하고 코에 대고 바깥으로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코로 이렇게 할 때는 최대한 내 주변을 막고 또 그 다음에 숨 쉬고 떼지 마시고, 질식사에 대한 매연에 대한 게 굉장히 더 중요한 사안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비용이 조금 들고, 이 마스크죠. 마스크는 온라인에 28,500원으로 지금 옛날 많이 내려서 올려져 있고, 이거는 타올인데 타올도 예전에는 3만원 이상이었지만 25,500원으로 설정이 돼 있고, 그래서 조금 비싸다, 별로 필요치 않은 제품이지만 여러분들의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엄청난 좋은 제품, 소방안전용품입니다. 소방청에서 인증을 했고, 여기 보면은 화재 대피용 생명구조 마스크, 타월 이렇게 방금 뜯은 거 보이시죠? 소방청에서 인증한 제품입니다. 해외로 수출도 되고 있는 부분도 있고 하니 여러분들이 믿고 집에 비치해 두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저는 스타컴즈 셀시스 헬스케어라는 명을 가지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소화기도 여러분 비치하고 나면 한 번씩 흔들어주는, 이렇게 비치해서 안전을 꼭 지키시는 현명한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